자, 오늘 영종 양프로님과 벚꽃 라이딩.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경치도 좋고 가자! 커티 한번 더 해봐요, 이따가. 응.
아니, 그 마음 먹었을 때 그냥 아무 때나 안 되더라고. 진짜 큰 마음 먹고 해야 되더라고.
뭐 별 의미 없지 않았는데?
의미 없어.
어.
고고고!
오빠 30m 봐야죠.
다시 멈춰갖고요, 지금. 뒤에 해갖고 이거 넘어지고 찍었어요. <laughs>
메주산 고고고!
고고고!
그리고?
어.
이지? 왼프로 보고 있나?
고고고! <laughs> 달려! 아, 재밌네.
아, 족빠진다. 이거 체크. 아, 왜 빨라서 쫓아갈 수가 없네. 자, 고양 아마존에서 가장 빡센 코스가 앞에 있습니다. 어우, 씨. 어우. 어우, 씨발. 우와. 오케이, 고고!
다 온 거야. 아하.
여기는 모르겠다.
아하. 다 왔어.
아, 이쪽은.